안녕하십니까. 법무법인 재승의 문명진 사무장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열 시 반인데요. 어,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아직 일이 끝나지 않았고 일을 하고 있네요. 어, 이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경에 저희 회사에 오셔가지고 안과산재 관련돼 가지고 저희 회사에 맡기셨습니다. 민형사상으로 어, 처벌, 그 손해배상이라든가 모든 형사합의금을 받기를 원했지만 잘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그 저희 회사에 오시기 전에 다른 회사에서 좀 사건을 좀 흐트러 놓고 망쳐놔 가지고 해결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이분이 산재 신청을 해드리고 산재 승인 났고, 그 다음에 요양급여, 휴업급여, 그 다음에 장애급여를 모두 다 받게 됐습니다. 오늘에서야 모두 다 받게 됐습니다. 이분 사건이 잘 해결돼서 정말 기쁩니다. 이분입니다.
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อ่าอ่าทีมทนายนี่เก่งมากนะครับ ผมเกิดอุบัติเหตุอุบัติเหตุสองปีครับ การฟ้องนี่ยากที่สุดครับ ในที่สุดก็มีทนายทีมทนายเก่งๆครับที่ช่วยเหลือครับ และแนะนำให้เพื่อนๆนะครับ ที่อยากรู้จักทนายคนนี้นะครับ ทีมทนายนี่เก่งมากๆครับ ช่วยเหลือทุกอย่างครับ ทั้งแทจิกึมทั้งเรื่องอุบัติเหตุนะครับ เขาเก่งจริงๆครับทีมทนายนี้ครับครับ
다 받으셨죠?
นะ
사건 해결 잘 됐죠? 네. 이분 사건이 정말 해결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고 좋은 결과를 내는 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그래도 좋은 결과를 내서 정말 기쁩니다. 감사합니다.